어, 성탄 전야 행사를 이십사 일 날 안 하고 이십이 일 해버려서 허탕 친 사람들이 있어요. 누가 허탕을 쳤냐면은 어, 장예람이가 그의 날짜 맞춰서 휴가를 나왔다는데. 그래서 예람이 여기 있냐? 집에 갔구나. 그리고 어, 또 우리 행구, 박행구도 현규 어딨냐? 어, 거기 있구나. 박수를 한번 좀 위로해 주세요. 그러니까 평상시에 우리에게 밴드를 자주 들어봐야 돼. 평상시에. 어, 일제강점기에 시를 통해서 일본에 저항했던 기독교 시인 윤동주 씨 잘 알 겁니다. 그분은 유난히도 별에 관한 시를 많이 썼습니다. 시대가 암울하고 현실이 어두울수록 사람들은 자꾸 시선을 하늘로 향하지요. 모든 것이 어두워 보일 때에 반짝거리는, 반짝 빛나는 별을 보면서 윤동주 같은 경우는 조국에 대한 사랑 그리고 삶에 대한 애착을 노래했습니다. 우리 교회도 새별이가 하나 있는데 그 새별이는 울면서 불면서 우리 하민이가 옆에 섰었는데 여기다 올리지는 않았는데 하민이는 딱 짝다리 짚고 서 있고 새별이는 울고 있는 게 하민이가 새별이를 때려서 그런 걸로 오해하는데 <laughs> 절대 그런 일 없습니다. 아무튼 별에 대한 이야기. 그래서 음, 그 서시에도 보면은 오늘도 바람에 별이 스치운다 그 이야기 나오죠. 또 별을 헤는 밤이라는 시가 있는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별 하나의 추억과 별 하나의 사랑과 별 하나의 쓸쓸함과 별 하나의 동경과 별 하나의 어머니 어머니 어머님, 나는 별 하나의 아름다운 말 한마디씩 불러봅니다. 사람들 어두울수록 별에 대한 관심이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만 그렇게 암울한 역사를 지나온 것이 아니죠. 예수님 당시의 이스라엘은 어쩌면 우리나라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혹독하고 기나긴 시련의 밤을 지났습니다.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남유다가 바벨론에 망한 뒤에 그 계속해서 바톤 터치를 하죠. 제국의 바톤 터치. 바벨론에 이어서 페르시아에 이어서 헬라에 이어서 로마에 이르기까지 우리나라는 삼십육 년만 식민지에도 그 참혹함에 치를 떨지만은 사실 이스라엘은 식민지를, 식민지를 육백 년을 했습니다. 육백 년. 조선 왕조 몇 년이에요? 오백 년인데 <laughs> 육백 년 동안 식민지를 했다. 그러면 그 나라, 나라가 거덜나는 거 아닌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앙이라고 하는 매개체를 통해서 그 나라가 보존이 되고, 물론 도중에 헬라 왕조가 약화될 때에 하스모니안, 제가 지난주 설명했어요. 마카비 형제에 의해서 하스모니안 왕조가 한 백 년 정도 잠시 독립을 했지만 완전한 독립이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아무튼 그러면서 계속해서 그들은 한결같이 다윗의 후손으로 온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다윗의 별을 기다렸습니다. 다윗의 별. 어두울수록 별을 기다려요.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구세주의 탄생을 알리는 별이 하늘에 떠올랐습니다. 근데 그 별이 유대 땅에 떠오른 것이 아니라 페르시아에 떠올랐어요. 페르시아. 왜 페르시아에 떠올랐느냐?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그때 다니엘을 비롯한 많은 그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그곳에서 메시아를 기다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그걸 자꾸 전파했을 거예요. 그런 영향을 받은 박사들이 그 별을 보고 여태까지 보지 못한 너무나 선명한 별을 보고 그 별의 인도를 따라서 이건 분명히 메시아가 탄생한 별이다, 그것을 가리킨다 생각을 하고 별의 인도를 받아서 유대 땅까지 왔습니다. 근데 도중에 박사들이 실수를 했죠. 무슨 실수를 했어요? 유대 땅에 들어오니까 당연히 메시아가 어디에? 헤로드 왕궁에 태어날 줄 알고 헤로드 왕궁에 들어갔다가 예, 난리가 난 것입니다. 소동이 벌어졌지요. 하지만은 다시 베들레헴이란 말을 듣고 나올 때에 별의 인도를 받아서 아기 예수께서 태어나신 베들레헴까지 가서 베들레헴에 정확하게 예수님의 탄생하신 그 장소에 가서 경배하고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예수께서 베들레헴에 탄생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누가복음 이 장 사 절부터 칠 절에 보면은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때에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누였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자, 예수께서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실 그때의 베들레헴의 상황을 설명하는 건데요. 어, 예수님이 베들레헴에 나셨어야만 돼요. 왜? 구약의 미가서 오 장 이 절에도 주님이 분명히 베들레헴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자가 나올 것이라고 약속을 하셨거든요. 그 베들레헴에서 태어나기 위해서 하나님이 사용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가이사 아우구스투스입니다. 그가 메시아를 베들레헴에서 태어나게 하기 위해서 내린 것은 아니지만은 그가 다스리는 온 천하에 그의 통치가 미쳐지는 모든 영역에 호적을 하라고 하는 명령을 내려서 나사렛 살고 있었던 요셉과 마리아가 본적지인 베들레헴으로 가야만 됐어요. 그래서 약속대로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 로마 황제 아우구스투스는 지중해 일대 그리고 그 인근의 모든 제국의 최고의 황제였습니다. 역사의 중심에 있는 것 같았어요. 하나, 하지만은 하나님의 구속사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그는 주인공이 아닙니다. 그는 엑스트라입니다. 엑스트라. 예수께서 베들레헴에서 탄생하도록 옆에서 돕는 보조 역할이었어요. 여러분 엑스트라 아세요? 지나가는 사람 일, 지나가는 사람 이. 세상의 황제도 주님 앞에서는 뭐예요? 엑스트라에 불과한 겁니다. 다시 말해서 역사의 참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주인이 누구예요? 윤석열도 아니고, 그건 더더군다나 아닌 것 같고, 이재명 씨도 아니고, 어떤 사람도 아니에요. 역사의 주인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을 믿는 성도는 세상이 좀 요동친다고 그래서 거기에 휩쓸릴 필요가 없어요. 염려할 필요 없습니다. 근심할 필요 없습니다. 주인공께서, 주인공이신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인인 하나님께서 써내려가시는 그 역사의 한 페이지에 우리가 속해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또 저는 성경을 보면서 한 가지 더 재밌는 묵상을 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한번 보세요. 요셉의 입장에서 당시 여자는 여자는 엄밀하게 말하면 호적에 등재가 하지 되질 않, 본적에 안 올라가요. 우리나라도 여자들이 본적에 올라가는 게 얼마 안 돼요. 호적에. <laughs> 없어요. 안 데리고 가도 되는 거예요. 안 데리고 가도. 그런데 요셉이 아내를 챙겼어요. 왜 데리고 갔을까? 어디가 이제 거룩한 상상입니다. 상상하건대 뭐냐면은 이유는 이거예요. 혼자 놔두고 가면은 결혼식도 하지 않았는데 배부른 자기 아내가 동네 사람들로부터 받을 뭐요? 오해와 편견. 그리고 또 여자는 자고로 남자가 없으면 힘들잖아요. 그때 이 임신한 상황에서. 그래서 따뜻한 요셉의 배려. 그것 때문에 그의 아내와 함께 그 제가 그 측정하는 게 있어요. 그걸로 하니까 나사렛에서 베들레헴까지가 직선거리로 백사십오 킬로미터예요. 백사십오 킬로미터. 백사십오 킬로미터면 여기서 어디 거리예요? 여기서 어바웃 어, 익산 휴게소 있죠? 우리 서울 가다 보면은 그 전주 지나서 아마 그 정도 거리인 것 같아요. 그 먼 길을 어, 나귀를 태워서 어, 간 거예요. 번거로운 일이죠. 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 일 때문에 결국은 나사렛 예수께서 베들레헴에서 탄생하게 된 것이죠. 우리 이 과정에서도 한번 느낍니다. 성도는, 모름지기 성도는 이웃에게 따뜻해야 됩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특히 배우자를 살뜰히 챙겨주시기를 바랍니다. 특히 여자분들 배우자 좀 잘 챙기세요. 남자들은 잘 챙기는 것 같아. 근데 여자들이 많이 소외되는 것 같아요. 남자들이. 음, 잘 챙기세요. 어, 보이잖아요. 또 예수께서 말구유에 탄생하실 때 악역이 한 명 있습니다. 악역. 그 악역이 누군지 아세요? 여관집 주인이에요. 아니, 배가 지금 아파가지고 산기가 있어서 급히 방을 찾는데 아마 여러분 같았으면 어디를 내줄까? 방이 없어. 지금 여관집 주인 방이 없어. 그럼 어떡할까요? 안방 내주지. 여러분 같으면 백 퍼센트 다 내줄 거예요. 아멘. <laughs> 근데 안방을 내준 게 아니고 어디를 내줬어요? 말, 마구간을 내줬어. 마구간을. 뭐 거기에 목초 같은 거 깔고 그리고 아기를 낳았어요. 낳고 난 다음에 뉘일 만한 그게 없으니까 그 아가를 어디다 뉘었어요?
말 여물통에 그 강보에 싸서 거기에 뉘었잖아요. 그 말씀이 칠 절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걸 보면은 설교하다가 상상을 해보면은 별의별 재밌는 일들이 다 있어요. 아, 참 이해되지 않는 사람이지만은 그런데 놀랍게 그 악역을 감당한 그 사람을 통해서 예수께서 뭐예요? 인생의 먹이가 되어주신 겁니다. 아멘. 베들레헴에 탄생하시고 말구유에 누기까지는 예, 선한 역할도 있고 악한 역할도, 역할도 있어요. 그러니까 내 인생 살아갈 때에 아, 이해할 수 없는 사람이 옆에 붙어 있다 할지라도 그 사람 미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예, 왜 저런 사람이 저기에 있어서 하, 그냥 어? 그런 경우 많잖아요. 그래도 하나님 뜻이 있고 섭리가 있어요. 그 사람이 아니면 이루지 못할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거예요. 아멘. 자, 그러면 아무튼 이런 놀라운 신비를 통해서 예수께서 베들레헴 말구에 탄생하셨는데 왜 다윗의 동네 이름이 베들레헴일까? 다윗 지명에 있죠. 이런 베들레헴이라는 단어의 뜻이 뭐예요? 어, 베이트라는 것은 집입니다. 집. 그 다음에 레함은 빵이야, 빵. 그러니까 베들레헴은 무슨 뜻이에요? 빵집이야, 빵집. 이무영 빵집, 뚜레쥬르 빵집, 베들레헴이에요. 우리 성경은 이제 이 빵을 빵이라고 한 번도 번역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성경은 빵을 전부 다 뭘로 번역해놨어요? 떡으로 번역해놨는데 <laughs> 우리가 생각하는 떡은 전혀 아닙니다. 왜? 이스라엘은 벼농사를 안 해요. 될 수가 없어요. 비가 안 와서 <laughs> 벼농사 안 됩니다. 빵이에요, 빵. 베들레헴은 어, 예루살렘으로 그 예루살렘의 그 제, 제물인 양을 많이 공급하기도 하지만은 거기가 비교적 다른 곳에 비해서 목초지가 발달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밀이 많이 생산되니까 지명을 그렇게 붙인 거예요. 지명을 보면 그 지역의 특산물이 뭔지가 거의 나오잖아요. 지명을 보면 사람들의 성품도 어느 정도 있고. 저는 참 순천을 좋아합니다. 순천 무슨 뜻이에요? 예, 천자가 다른 지방은 다 내 천자를 쓰는데 순천은 뭐예요? 하늘 천자를 쓰는, 하늘에 순응하는 사람들 참 좋잖아요. 옆 사람하고 인사합니다. 순천에서 살아서 행복, 행복하십니다. 시작. 어, 이 루, 어, 룻기서에도 보면은 룻기서에 보면은 그 아비멜렉 그, 그 보아스 전부 다 어디 사람들이에요? 베들레헴 사람들이에요. 거기 보면은 풍년이 왔다 그러잖아요. 어, 자고로 베들레헴인데.
근데 중요한 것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던 주님께서 당신을 가리켜서 이런 말씀을 하셔요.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하고 오십팔 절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예, 떡집에 떡으로 오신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그 떡 먹지 말고 무슨 떡을 먹으라고? 생명의 떡을 먹으라고. 예수 당신이 생명이시라고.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 것이라고. 죽지 않는다는 것이죠. 여러분, 참 특이합니다. 아, 기독교는 나를 먹으라는 종교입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나를 먹으라. 기독교는 예수님을 먹는 종교요. 이 거룩하고 위대한 성탄절, 떡집의 성읍인 베들레헴 말구이에 생명의 떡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생명으로, 생명의 양식으로 먹고 마시는 은혜로운 성탄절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을 먹으라는데 도대체 기독교는 식인종의 종교냐? 예, 이 식인종의 종교라고는 오해를 사실은 처음에 받았어요. 로마가 어, 기독교를 박해할 때에 온갖 루머를 씌웠는데 기독교는 식인종의 종교다. 아, 피를 마신다는데, 모여서 피를 마신다는데 아주 잔인한 종교다. 하지만 여기서 예수님을 먹고 마시는 비결이 뭡니까? 한번 보세요. 예수께서 십자가를 앞두고 마지막 유월절을 지키실 때에 유언을 하셨습니다. 유언을 하셨는데 마지막 유언이에요. 제자들에게 얘들아 교회를 잘 세워라, 그런 말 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안 했어요. 얘들아 크고 좋은 교회 세워라, 이런 말 안 했어요. 충성하라, 이런 말씀하지 않았어요. 주님은 유월절 만찬에서 마지막 하신 말씀이 뭐냐면 나를 먹으라 그랬어요. 나를 먹으라. 내 피를 마시라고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육 절 이십팔 절 시작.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기독교의 종교는 예수를 먹는 겁니다. 위대한 저술가요 신학자였던 헨리 나우엔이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육 절, 우리 아까 읽었잖아요. 이십육 절을 다시 한번 올려놓아 주시겠어요? 이십육 절 가만히 두세요. 이십육 절. 자, 보면 여기 보면은 여기에서 나우엔은 기독교의 특징을 네 가지로 정리를 합니다. 첫째는 뭐냐면 주님이 떡을 가지사, 테이크, 가지셨어요. 선택가 있습니다.
당시에 수많은 떡들이 있지만은 그 가운데 성찬을 위해서, 유월절 만찬을 위해서 특별한 떡이 선택됐어요. 그 떡은 결코 맛있는 떡이 아닙니다. 고급스러운 떡이 아닙니다. 무조건적으로 선택한 거예요. 두 번째로 축복하셨습니다. 그 떡이 축복함으로 예수님의 몸이 되고 피가 되도록 축복하셨어요. 세 번째는 그 떡을 떼었습니다. 자신의 몸을 나눠주셨습니다. 그리고 주셨습니다. 당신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하면 기독교는 이런 겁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무조건적으로 선택하셨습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잘난 사람 선택하세요? 아니에요. 오늘 저기 성찬식 할 때 이 빵 누가 준비하셨어요? 어, 저기 성찬 빵 누가 준비하셨어요? 예배부 누구? 아, 공권사님. 이거 할 때 저기 이거 타러 일부러 참 멀리 안 가셨죠? 그 악마의 소굴이라고 하는 별명을 가진 빵집이 있어요. 그 누구지? 에? 김운모 간 거 아니죠? 아, 아유, 미안합니다. 아, 자, 그리고 훈모에 간 건 아니죠? 어, 그건 간 거 아니에요. 막 고른 거 아니에요. 그냥 선택한 거예요. 공원화 권사님의 선택을 받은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예수를 믿은 거예요. 잘나서 믿는 게 아닙니다. 똑똑해서 믿는 게 아닙니다. 착해서 선택받은 거 아닙니다. 오직 은혜로 하나님께서 무조건적으로 우리를 선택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신 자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옆에 사람이 귀한 거예요. 존귀한 거예요. 옆 사람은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존귀한 사람입니다. 시작. 그런데요, 똑같은 빵이고 똑같은 사람이지만은 이게 뭐냐면은 그 귀한 빵이고 귀한 이제 포도주가 되는 거거든요. 의미가 있어요. 영적 임재가 있는 것이에요. 성도 여러분, 처음에 우리가 예수를 믿고 시작할 때 우리 안이 얼마나 더럽고 추했어요. 저 사람 예수 믿을 수 있을까? 저 사람 변할 수 있을까? 물론 아직도 거기에 머무는 사람들 있지만은, 근데 결국은 변해가요. 아멘. 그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주님이 블레싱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축복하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축복 중에 축복은요, 예수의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정말 신비하게도 이 복을 받은 사람은 예수의 십자가가 그 내 죽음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로 완전히 믿어지는 거예요. 이것은 복받은 증거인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몸을 찢어주셨듯이 우리는 내 삶을 주님 앞에 드리는 거죠. 기꺼이 헌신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나눠줍니다. 예수 잘 믿는 사람은 계속해서 쌓아놓는 사람들이 아니고 기부하는 사람들, 기부하는 사람, 부지런히 주는 사람이에요. 제 아내를 제가 말렸어요. 여보 이제 그만해. 막 고마해라. 뭘 고마해라 그러냐면, 아 바빠, 굉장히 바쁘잖아요. 그런데 아파트, 우리 아파트에 스물, 우리 집 빼고 스물일곱 가구 더 바쁜데 열심히 돈가스 만들고 식혜 만들어가지고 또 다 손편지 써가지고 또 성탄절 선물을 또 나눠요. 속으로 네가 나보다 낫다. 저는 사실 말렸어요. 너무 일이 많으니까 그만. 올해 와서 벌써 육 년째인데, 육 년째 이사 와서 이게 나누는 거예요. 나누는 거. 나누는 성도가 복이 있습니다. 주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이번 성탄절에 바로 이런 정체성을 분명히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우리가 먹고 마셔야 되잖아요. 그 먹고 마시는 게 어떻게 먹고 마시느냐? 아까 제가 좀 전에 설명을 드렸어요. 믿음으로 받는 건데요. 그것이 구체적으로 눈에 보이도록 하는 것이 바로 성찬의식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고 로마서 십 장 십 절에 말씀하셨지요. 자, 내가 죄인임을 고백하고 베들레헴 말구에 나신 그분이 나의 유일한 구원자가 되심을 마음에 믿고 입으로 시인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갖는 세례의식입니다. 개혁교회에서는 두 가지 성례전만 인정하죠. 하나는 세례고 하나는 성찬식입니다. 그러니까 세례 받는다고 하는 것은 뭐예요? 어, 내가 주와 함께 죽습니다. 주님을 나의 것으로 받습니다. 유아 세례도 마찬가지죠. 유아 세례를 받는 부모들은 분명히 아는 거예요. 이 아이도 죄인입니다. 그걸 믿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아이를 살릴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아멘. 그리고 나는 그렇게 양육하겠습니다 하는 서약을 가지고 세례 받는 거죠. 유아 세례. 두 번째 성례전은 성찬식입니다. 이 예식을 통해서 세례받은 자들이 성령의 영적 임재 가운데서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심으로써 그 혈통을 가진 예수님을 먹고 마신 자로서 그분의 가족임을 확인하고 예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과 은혜를 공급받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한 해 동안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습니까?
특히 마지막에 있었던 한 정치인의 이상한 행동 때문에 다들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지금도 힘들어요. 하지만 이 성찬을 통해서 불평하고 걱정하고 근심하고 염려하고 절망하고 좌절하고 넘어지고 쓰러졌던 모든 일들을 십자가 위에 묻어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감사하는 예식이 되도록 합시다. 사실 감사할 게 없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 어, 병을 한번 앓고 나면은 아, 그냥 이렇게 살아가는 게 축복이구나. 박상모 집사님이 된통 아프셨잖아요. 어, 아마 지금 속으로 그럴 거예요. 아유, 그냥 밥 먹고만 살아도 행복하네. 자, 여러분, 그 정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독생자를 보내셔서 내 죄를 담당하시고 내가 구원받았다는 사실, 영생을 얻었다는 사실, 이것만큼 큰 기적이 없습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성찬을 통해서 받아야 할 은혜의 축복이 바로 그런 것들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설교를 두 가지로 듣습니다. 두 가지로. 복음에 대한 설교를 두 가지로 들어요. 하나는 제 입으로 전하는 설교를 듣고 또 하나는 뭐예요? 성찬식을 통해서 보는 설교를 듣는 겁니다. 보는 설교와 듣는 설교가 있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에 나오는 성찬에 대한 정리입니다. 음식을 먹지 않고는 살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요즘 노로바이러스가 <laughs> 많이 돌아다닌 바람에 배탈난 분들이 더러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사람이 한두 끼는 굶, 굶을 수 있지만은 계속해서 못 먹으면 살 수 없어요. 힘도 없고 결국 못 살아요. 어, 제가 제가 이렇게 배탈이 났어요. 그래서 속이 안 좋았는데, 그래서 저는 이제 특징이 속이 안 좋으면 그냥 안 먹어버리거든요. 어, 굶어버려요. 굶어버리면 어, 진정이 되거든요. 하, 어제 설교를 준비하는데 속이 미식거리고 임신한 것도 아닌데 내가 왜 이러지? 도저히 못 참겠는 거예요. 그래서 에라이 모르겠다, 운동이나 가자. <laughs> 아침 거의 안 먹고 점심 안 먹고 오후에 잠깐 운동을 갔어요. 이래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갔더니 운동에서 게임에서 졌을까 이겼을까? 네 번 경기에서 네 번 다 졌습니다. <laughs> 저하고 같이 파트를 했던 분한테 얼마나 미안했는지 모르겠어요. 사람이 못 먹으면 힘이 없고요. 결국 안 먹으면 죽게 돼 있는 거예요. 여러분, 베들레헴의 생명의 떡으로 오신 예수님을 모셔드리지 않고는, 그분을 먹고 마시지 않고는, 그분을 믿지 않고는 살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믿습니까? 이 고백을 가진 성도로서 세례를 받고 그 세례를 받은 이들이 떡과 포도주를 통해서 생명의 양식을 공급받는 거예요. 아직 세례받지 않는 분들은 반드시 이 세례를 받으시기 바라고, 또 성찬의식에 동참해서 구원의 은혜와 풍성한 은혜를 누리면서 베들레헴의 말구에 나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양식됨을 우리의 삶의 생명의 참된 양식으로 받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이천이십사 년 성탄절 생명의 양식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저희가 나누었습니다. 예수께서 베들레헴에 탄생하시기까지 거기에는 선한 역할을 한 사람도 있고 악역을 감당한 사람도 있고 또는 엑스트라처럼 보이지 않게 무명으로 쓰임받다 간 사람도 있습니다. 주님, 하나님의 일은 우리로서는 측량할 수도 없고 헤아릴 수도 없습니다. 모든 것을 감사하게 하시고 특별히 성탄절을 맞이해서 정말 예수님께서 나를 먹으라 하신 생명의 양식으로 오셔서 먹고 마시라 하신 명령을 따라서 저희가 이 시간 세례를 하고 또한 하나님 성찬식을 대하기를 원합니다. 베들레헴 말구에 오신 주님의 의미를 성령의 은혜 속에서 다시 한번 깊이 깨닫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